있나? 오, 있다.
이것도 없는데. 안녕하세요, 준앤욱TV입니다.
안녕하세요. 욱입니다. 오늘은 수요일이니까 1대1 해보겠습니다.
1 받아주고.
옵션 쳐서 네. 맞다. 아, 내가 할 거야. 스나이퍼 하겠지. 너무 빠르다. 오케이. 오, 붙여놓으면 죽이지? 딴딴, 딴딴, 딴딴. 안 들어가네. 들어갔다. 없나? 오, 있다.
이것도 없는데. 너무 기방하는 것 같은데.
응? 뭐야, 없어? 여기 있구나.
나이스.
지금 마스크 쓰고 있어서 이거 말 못하는 거구나.
아, 마스크 조금 왜 유명한 느낌인데.
알았어. 우와.
들어왔으면 바로 됐을 것 같은데, 받았을 것 같은데.
일스가 이때 그 시작 여기서 굴렀다가 먼저 또 이렇게 잘 나가면 됐었지.
1대1이네.
응.
사실 옆에서 몸 더 나오게 할 수 있다. 그치?
좀
이렇게 해서 엄청 빠르게 차례 해봐. 이거 여기서 나가는 건 안 돼.
나오는데? 상대도?
그러니까
재미없어. 너가
1분에 갈게.
그래.
내 무빙 실력이면 피할 수 있지 뭐. 2, 1.
무빙 좋은 괜찮은데 정말 못 맞춰.
봤어?
봤어. 형 그런 거 그것도 봤을걸? 못 봤네. 와, 나이스. 형 레벨 몇이야? 너가 높아?
나보다 높아. 레벨은 숫자에 불과하다. 레벨은 숫자에 불과해요.
근데 어쩌라고.
<laughs>
우와.
누가
저기 불 하나 더 끼고 와.
아, 뒤로 가야지 다.
앞으로 지나가려고?
뭐야, 이상 왔어.
시크릿 도전권.
그게 뭐야? 시크릿 주주야?
뭐래?
됐어. 아우, 허리야. 아이고, 허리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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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너무 추워서 닭살이 돋았어. 닭살.
<laughs>
아,
또 저 사람도 그거야. 보조가 그거야.
응. 나 오동.
아, 쓰고 바로 저거 쓰면 바로 죽는, 바로 이길 수 있다는 건데.
닭. 인사. <laughs> 꼭꼭꼭꼭. 저희 삐약이가 닭이 됐습니다. 삐약이. 한국말 다 했어. 아빠. 엄마.
<laughs>
아빠! 아빠! 아, 아빠 잘 안 돼.
아이씨.
아빠로 들려?
어.
아빠로 들려.
아빠로 들려.
이거 제가 학교에서 안 와봐서 시작했는데 이걸 샀습니다. 300원.
이게 300원이야?
네. 근데 300원에 샀는데 애들이 1,000원에 팔려고 했어.
아,
나보고 1,000원에 팔라고.
1,000원 팔지.
왜? 내가 좋아하는 건데.
에이, 건들지 마. 너 왜 이렇게 느려 근데?
저 다음 스킨. 응?
왜 이렇게 느려?
빠른데?
이게?
망토 꼈어. 달려봐. 이게 낮은 거 아니야? 아니구나.
감도가 느리대?
심폐소생술 고!
아이, 그만해, 하지 마!
알았어. 야, 떠야지 다.
아, 뒤로 빠졌네.
아이고. 여기 올라가서 이쪽에 맞춰.
벌써 없어 이제.
없어. 저기 샷건하지?
응. 좀 들었어. 사스 들었어. 왜 여기 있으면 여기 안 맞아?
맞는데?
왜 좀 반동 때 왜 위로 가잖아.
반동 때문에 아니야? 좀 더 밑에서 쏴, 형, 그럼.
이렇게 쓰란 거 아니야? 에이, 굴렁팩 좀 산다.
응?
굴렁팩 사도 되지?
없는데?
캐시 있잖아.
없어.
아, 누가 쓰리.
안 썼어.
썼잖아.
아, 형 폭탄 선물했잖아.
언제 니가 샀지.
형 거 사줬는데?
뭐래.
형 것도 사줬어, 300원으로.
저번에 너가 샀어.
형 것도 사줬어.
나한테 선물 안 하는데?
선물 왔는데?
볼래 나중에?
봐봐.
어디 갔어?
그 배에 있던 거 기간 만료됐어?
뭐?
배 내가 폭탄 방금 판 할 때 2개 던졌잖아.
뭐?
폭탄 그거 2개 던지는 거.
두 개 던졌어 나 벌써.
아.
아,
와.
들어갈 수도 없고.
네.
아, 네.
힐 받을 거야?